올해 일월 입주를 시작한 따끈따끈한 신축 양정 자이더샵 SK뷰 아파트에서 전세 임차인 모집을 시작합니다. 모집 타입은 십구 평형 투룸 타입 한정인데요. 구조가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고 최장 십 년간 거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소량으로 나와 있는 아주 귀한 매물이니 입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보다 빠른 선점이 중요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조건부터 아파트 위치, 내부 모습까지 모두 꼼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양정역 도보 오 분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자이, 더샵, SK뷰 세계 일 군 브랜드가 합작한 총 이천이백칠십육 세대 대단지 아파트로 이중 임대물량 세대는 오 퍼센트 미만의 아주 소량으로 공급되어 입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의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입주 신청 방법은 대표번호로 유선 문의 후 아파트 방문 예약을 접수하시고 방문 상담 후 선착순으로 계약이 가능하시며 기타 별도의 거주지 요건, 소득 조건 등의 심사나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전세 입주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소를 거치지 않고 아파트에서 직접 임차인을 모집하기 때문에 중개수수료 부담도 일체 없습니다. 백 퍼센트 허그보증서 발급으로 투명하고 안전한 계약이 가능합니다. 빌라, 오피스텔, 구축 아파트 전세 사기 위험성 너무나 많은데요. 부산 권역의 투룸 전월세 알아보고 계셨던 분들, 이번 아파트 입주 지정 기간에 진행하는 임차인 모집 정말 흔치 않은 기회이니 마감되기 전에 아파트로 직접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파트에 상주하고 있는 직영 담당자를 통해 평일, 주말, 저녁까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실입주금과 대출, 입주 관련 모든 내용들 정확하고 친절한 안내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전세자금 대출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하시며 저렴한 금리로 일반 월세보다 저렴하게 전세로 살아볼 수 있겠습니다. 투자로도 좋습니다. 전세로 계약한 호실을 재임대, 월세 줄 수 있습니다. 합법 전대가 가능한데요. 월세 주시다가 십 년 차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 전환하시면서 시세 차익까지 노려보실 수 있으신데요. 소액으로 일군 브랜드 아파트의 집주인이 되시며 시세 차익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아파트 조경을 걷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조경과 고급 자재, 주차시설, 안전한 보안 시스템까지 단지의 품격이 그대로 느껴지는 듯합니다. 고급 리조트에 온 듯한 프리미엄 커뮤니티 시설, 고품격 사우나와 이태리 명품 기구가 탑재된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농구 코트를 그대로 들여온 실내 체육관, 교보문고와 연계된 도서관과 프리미엄 독서실, 카페테리아, 키즈카페 등등 이 모든 시설을 누려보시면서 최장 십 년간 임대로 거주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파트에서 전세 임차인을 직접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로 직접 연락주세요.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십구 평형 임대세대 내부 모습을 보러 가실까요? 네, 가장 궁금하셨을 십구 평형 내부 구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최근 완판을 기록한 시청역 해모로 아파트 십구 평형의 경쟁률이 어마어마했다고 하는데요. 요즘 소형 평형 아파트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일, 이인 가구 증가 추세가 그대로 반영된 것 같은데요. 구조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부산시 부산진구 양정동 칠십삼 다시 칠 번지 일 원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사 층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준공을 마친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부전, 서면, 부산시청, 연산생활권을 아우르는 행정타운과 인프라 여건을 갖췄습니다. 양정역 도보 오 분, 호텔 리조트에 온 듯한 최고의 커뮤니티 양정 자이더샵 에스케이뷰 아파트에서 임차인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장 십 년간 거주하시고 십 년 뒤에는 약속했던 가격으로 매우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아파트에서 직영으로 임차인 모집을 진행해 부동산 중개업소 없이 아파트에 직접 방문하시어 상담받아볼 수 있습니다. 대단지 일반 분양 아파트 내 들어오는 소량의 임대 매물이기에 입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의 문의가 많습니다. 보다 빠른 선점이 중요하겠는데요. 단지에 상주하고 있는 직영 담당자를 통해 평일, 주말, 저녁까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상담이 가능합니다. 부담 없이 전화 주시어 친절한 안내를 받아보세요. 아래 대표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